네, 안녕하세요. 실전법률 알려드리는 현변이고요. 오늘은요, 여러분들이 소송을 준비 안 하시더라도 알아두면 좋을 만한 사이트 세 가지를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이 사이트들은 실제 변호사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, 어플리케이션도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굉장히 좀 편하게 법률 생활을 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변호사가 추천하는 유용한 사이트 그 첫 번째는요, 바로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입니다. 실제 재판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 수 있는 그런 사이트고요. 제삼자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본명하고 사건 번호만 알게 되면은 실제 사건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세요. 계류되어 있는 법원을 클릭을 좀 하시고 사건 번호를 좀 누르시게 되면은 그 관련된 사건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좀 대략적인 좀 확인이 가능하고요. 저 같은 변호사의 경우에는 사실조회를 한다든가 뭐 그런 내용을 통해 가지고 상대편이 이런 식으로 좀 주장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이런 내용으로 좀 지금까지 추이가 좀 진행이 됐구나 라는 것까지 좀 어느 정도 추측은 좀 가능합니다. 그렇지 않더라도 일반인의 관점에서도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됐고 어떤 식으로 지금 끝났다, 결론이 어떤 식으로 났다 정도는 좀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알 수 있으니까 나의 사건 검색 좀 알아두시면은 유용한 사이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도 진짜 일주일에 한 열 번 이상씩 들어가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세요. 유용하게 많이 사용하는 이제 사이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소송을 진행하시는데 또 아니면 여러분들의 소송을 추적하시는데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은요, 이 케이스노트라는 사이트인데요. 보통은 판례 검색을 좀 많이 하기 위해서 이 사이트를 이용을 하는데, 무료 사이트들 중에서 이 케이스노트만큼 방대하게 좀 판례를 좀 검색할 수 있고 또 키워드 검색이 잘 되는 사이트는 없는 것 같아요. 특히 일반적으로 검색할 수 없는 이제 하급심 판결들이 있거든요. 이 하급심 판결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노트를 통해서 좀 검색할 수도 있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케이스노트를 한 번쯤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판결이 딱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요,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예요. 네, 등기부는 누구나 열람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우리가 주민센터에 가서 등기부를 열람해 봐도 되지만 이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서 간편하게 열람도 할 수 있고 발급받을 수도 있어요. 인터넷 열람 같은 경우에는 칠백 원, 이 발급 같은 경우에는 천 원의 수수료가 좀 들긴 드는데 너무 비싼 것 같아. 이 등기, <laughs> 등기 비용 좀 낮춰주면 안 됩니까? 어쨌든 부동산 등기부등본이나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법인 등기부등본 이런 것도 좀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서 좀 간편하게 발급받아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특히 이 인터넷 등기소 같은 경우에도 어플리케이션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으로 즉시 즉시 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사건 상담할 때나 사건을 진행할 때나 이런 등기부를 열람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이 있는데 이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좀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, 이 법률신문에서 제공하는 한국법조인 대관이라는 게 있어요. 실제로 이 사이트가 공신력 있는 사이트는 아니긴 하지만 실제로 많은 변호사분들이 한국법조인 대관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상담을 하고자 하는 변호사가 어떤 등록이 돼 있는지, 사실은 변호사가 아닌 거 아니야? 라는 의심이 들 때 한 번 정도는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변호사가 추천하는 사이트 세 가지에 대해서 한 가지 더를 설명 좀 드렸고요. 여러분들이 더 나은 법률 생활을 하는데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사이트이고 또 어플리케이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좀 확인해 보시고, 만약 여러분들이 송사를 겪고 있다면 이 사이트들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현변티비는 여러분께 가장 도움이 되는 유튜브 채널이 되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.